안녕하세요. 리안시스템 진종태 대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HP에서 출시한 미니 워크스테이션 Z2 mini G1a 제품에 대해서 리뷰를 해볼까 합니다. 그동안 일반적인 라이젠 시리즈나 스레드리퍼 같은 제품은 많이 리뷰를 했었는데요. AI Max Plus Pro CPU가 탑재된 제품은 저도 처음 보는데요. 찾아보니 지난번에 소개해드린 DGX 스파크와 비슷하면서도 다른 AI 활용을 위해 특화된 제품이어서 한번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네, 먼저 제품의 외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지난번 리뷰를 했던 DGX 스파크보다 약 2배 정도 두꺼운데요. 무슨 차이인가 했더니 이 제품은 내부에 아래쪽에 파워가 내장되어 있어서 그만큼의 두께가 좀 더 튀어나오는 것 같고요. 별도의 아답터 없이도 전원 케이블만 연결하면 바로 사용이 가능한 제품입니다. 또 기업용 제품으로 케이스가 all black으로 처리가 되어 있고 모서리는 또 부드럽게 rounding 처리가 되어 있고요. 앞쪽에는 HP 로고와 전원 버튼이 있고 cooling을 위한 타공이 되어 있습니다. 또 옆면에는 10G 전송 속도를 지원하는 USB-A 포트와 그 다음 USB-C 포트, 그리고 3.5 파이 오디오 포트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후면에는 2.5G 랜 포트 1개와 10G USB-A 포트 2개, 그리고 USB-A 포트 2개, 그리고 40G를 지원하는 썬더볼트 포트 2개, 마지막으로 내장 그래픽 카드 제품이다 보니 mini DP 포트가 2개, 그리고 또 추가로 확장용 포트가 2개 있는데 이 제품에는 serial 포트와 랜 포트가 추가되어 있네요. 상당히 컴팩트한 크기에 있을 건 다 있는 짜임새 있는 구성인 것 같습니다. 자, 내부 사양은 CPU는 16코어 80메가 캐시의 AMD Ryzen AI Max Plus Pro 395 CPU가 탑재되어 있고 내장 그래픽 카드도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DGX 스파크 제품과 동일하게 128메가 LPDDR5X 통합 메모리가 탑재가 되어 있어서 최대 96기가의 메모리를 VRAM으로 할당할 수가 있습니다. 또 최대 50톱스의 성능의 NPU가 탑재가 되어 있고요. storage는 M.2 슬롯 2개를 지원하는데 최대 8테라까지 구성할 수 있습니다. 또 x86 CPU 기반이기 때문에 윈도우즈와 리눅스를 둘 다 지원하고 ISV 인증까지 받은 것도 특징입니다. 네, 그리고 또 제가 이렇게 내부도 한번 열어봤는데요. 제품의 발열을 잡기 위해서 커다란 heat sink와 blower fan 2개가 이렇게 자리 잡고 있어서 cooling에 꽤나 신경을 쓴 게 특징입니다. 일단 디자인과 하드웨어 특징은 살펴보았고요. DGX 스파크와 Z2 mini G1A가 AI 작업에서 어떤 차이가 있는지 중요할 것 같은데요. DGX 스파크 제품은 CUDA 소프트웨어도 기본 설치가 되어 있고 FP 정밀도에서 최대 1petaflops, 최대 1000TOPS의 성능을 가지고 있는 LLM 프로토타입 개발 및 테스트 환경에 최적화되어 있는 제품입니다.
Z2 mini G1a 제품은 내장된 NPU가 INT8 기준 최대 50TOPS의 성능을 내는 걸로 나오는데, 일반적으로 FP4 성능이 INT8 성능의 2배에 해당한다고 하니 DGX 스파크는 500TOPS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따라서 HP Z2 mini G1a의 AI 성능은 DGX 스파크 대비 약 10% 정도의 성능을 내는 것으로 추측되어집니다. 아직까지 두 제품의 성능을 제대로 비교한 테스트는 찾지 못해서 제조사에서 제공한 성능 기준으로 추측해 본 것이니 참고만 해주시고요. 그리고 지난번 DGX 스파크 컨텐츠에서 자막은 200B인데 제가 20B로 말한 부분은 많이 헷갈려서 저도 찾아보았는데요. 결론적으로 200 billion 파라미터로 LLM 모델을 실행은 가능하지만 개발한 AI가 제대로 작동하는지 testing하는 수준으로 사용될 것 같고요. DGX 스파크가 강점을 보이는 건 오히려 20 billion 같은 소규모 모델을 처리할 때라고 합니다. 따라서 구매하실 때 어떤 용도로 사용할 건지가 중요한 것 같습니다. 자, 그럼 가격 부분도 한번 살펴볼게요. 이 제품은 HP 공홈에서 460만원 정도에 판매가 되고 있고, DGX 스파크 제품은 네이버에서 720만원 정도 판매가 되고 있으니 구매하실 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HP Z2 mini G1a의 장점으로는 지난번 AMD R9700 리뷰에서 VRAM이 32기가라서 대형 LLM 모델을 돌리기에는 아쉬웠는데, 이번 HP Z2 mini G1a는 RTX Pro 6000급의 96기가나 되는 VRAM을 AMD 제품군에서 단일 장비에서 돌릴 수 있다는 게 장점으로 보여집니다. 또 리눅스 기반 자체 OS를 지원하던 DGX 스파크와는 달리 윈도우즈 또는 리눅스 모두 지원하고 ISV 인증도 받아서 영상 편집이나 일러스트레이터, 블렌더 등 좀 더 범용성 있게 워크스테이션으로 활용을 하면서 AI 작업도 어느 정도 가능한 그런 제품인 것 같습니다. 심지어 RTX 4070급 내장 그래픽 성능으로 gaming도 가능하고요. 다만 아쉬운 점은 이 제품이 병렬 구성이 가능하긴 한데 썬더볼트 40G가 최대의 속도라서 두 대로 커넥트 X7으로 연결을 해서 두 배로 LLM을 돌릴 수 있는 200G 멜라녹스 카드로 데이터 storage 등에도 훨씬 빠르게 접근이 가능한 DGX 스파크에 비해 속도가 부족하다는 점이 단점인 것 같습니다. 또 다른 단점으로는 AMD 기반이다 보니 CUDA를 지원하지 않아서 DGX 스파크 제품보다 소프트웨어적인 환경이 제대로 지원되지 않는 부분이 가장 큰 아쉬운 점인 것 같습니다. 그래도 AMD 진영의 대항마가 나와서 열심히 분발해 주는 거에 저는 감사합니다. 그리고 현재 AMD AI Max Pro CPU가 탑재된 제품이 HP와 lenovo 정도만 출시가 된 것 같은데, AMD 칩이 Dell이나 다른 브랜드에도 좀 더 많이 출시가 되어서 활성화되면 더 좋지 않을까 합니다. AMD 좀 더 힘내라. 이게 이 제품에 대한 결론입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 또 뵙겠습니다. 그럼 안녕!